항상 사는 키친타올.
안 보인다.
안 해. 어우, 아유.
Ready? Wipes.
세일 하나도 안 해.
와, 엄청 크다.
이게 몸에 좋아?
오빠 생신 먹을 때 먹으면 되겠네. 이거 맛있겠다. 미국스럽다. 일로 갈수록 건강해지는 느낌인데? 골랐어?
Yeah, and I looked at him. I go, what?
폴란드 거로? 오케이. Medium dark로.
참.
진짜 맛있는 거. 과자는 딱 한 개만 오늘. 가자.
오늘은 잡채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옛날에 한번 엄청 실패한 이후로 진짜 안 했었는데 오늘은 꼭 성공을 할 겁니다. 진짜 오랜만에 웍을 꺼내봤어요. 마늘. 진짜 웍이 편해, 커서. 자, 이제 야채 투하! 한 번에 다 볶아버릴게. 설탕, 소금을 조금. 고추기름 다 썼다. 맛있는 냄새. 잡채밥을 만들 거니까. 오! 얼만큼만 넣지? 치킨 스톡 넣은 만큼 물도 거의 튀겨지듯이 될 것 같은데. 기름 많이 넣어서. 여기까지. 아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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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뜨거, 뜨거. 음식의 달인 왕복지가 맛을 제대로 내고자 다가왔습니다.
아?
응.
이게 그
근데 초록색이 없어서 안 예쁘다. 이 시금치나 부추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중국집 영상처럼 막 불이 막 이렇게 해서 막 징징징 이렇게 멋있어 보이는데 오빠?
왜냐면 그걸 좀 날려야 돼서.
진짜 맛있겠다. 맛이 어떠신가요?
100%
중국 맛은 아니야.
한국 잡채 맛. 근데
계란 노른자랑.
되게 맛있는 한국 잡채인데 내가 요새 중국 잡채를 안 먹어봐서 안 먹은 지 오래돼서.
중국식이 아닌 거잖아. 아니야, 이 맛 아니야. 이것도 먹어봐. Sweet shrimp? 그때 맛있었어. 뭐 와사비를 좀 풀고. 이거 단새우는 너무 맛있는 걸 아까워서 못 먹겠어. 진짜 머리까지 튀겨주고 짱이야. 진짜 좀 맛있었어.
우리 생일날만 우니 먹는데
그러게 생일은 항상 우니를 먹는데 오늘 우니가 없었어.
우니가 없네. 네.
짱 맛 진짜 쫀득쫀득해. 우리 같이 따라온 엄청난 머리. 진짜 새우 머리 튀김. 은근 살이 있어.
근데 애초에 넌 튀김류를 좋아하잖아.
근데 오늘은 치킨 먹고 싶지 않았어. 근데 역시 맛있네. 눈은 좀 무서워. 진짜 이거 근데 따로 시킨 연어가 더 빛나는 거 알아?
그래?
그냥 시킨 연어는 이렇게 칼집도 없었어. 추가로 주문한 참치 뱃살?
나 떨어진다.
진짜 비싼 만큼 엄청 영롱하구만. 먹어볼까? 마지막 참치. 맛이 진하네. 다른 애들에 비해. 다른 애들은 좀 스쳐가는 맛이라면 <laughs> 얘는 좀 오래 있다. 잘 먹었습니다.
소바.
소바 먹을까? 2차로?
No, one of those, and then two just those. And then, yeah, and then three of your strawberry. That's it.
No.
So good. Okay.
Thank you.
도넛맨 도너스를 사왔어요. 맛있겠다. 너무 기대돼. 열어보면 짜잔! 도넛맨에서 제일 인기 있는 이것 때문에 유명한 건데 strawberry donuts 제일 유명한, 이거 어떻게 돼? 어떻게 됐어? Strawberry, 헉, 얘는 진짜 풍성하네. 도너스, 크림치즈 도너츠인데 위에 블루베리, 얘는 sugar 도넛, 얘는 tiger tail, 호랑이 꼬리라는 건데 너무 신기해서. 너무 맛있겠다. 오빠 빨리 먹어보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남편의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생일 축하해요. 맛있어?
딸기.
응. 딸기. 맛있는 딸기. 이걸 먹으려고 거의 한 4, 50분을 기다렸네. 와. Tiger tail이라고 호랑이 꼬리같이 생긴 것 같은데 남편이 반절 먹고 엄청 길어. 맛있는 꽈배기 맛. 빛이 진짜 예쁘다. 예쁘게 빛이 들어오네. 어제 저녁에 먹었던 도넛 오늘 아침으로도 먹을 거예요. 그대로 잘 있구만. 도넛도. 도넛은 처음 봤네. 사이좋게 먹어야지. 이건 자르기가 어렵네. 잘했다.
음.
커피는 역시 아침에 먹을 때가 맛있어.
크림치즈도 그렇게 싸구려 같지 않은데?
맛있다.
생각 외로 이게
크림치즈? 예쁘기만 할 줄 알았는데?
이런 거면
아니면 슈가?
둘 다.
아, 그지.
하늘이 너무 예뻐.
요새 많이 봄이라 그런지 초록색인데?
그치? 너무 예쁘다. 하늘도 그렇고. 양파를 엄청 얇게 썰었어야 되는데 두껍게 썰었더니 누구는 폭삭 익고 누구는 안 익고 그러고 있네. 원복치는 더블 치즈, 투복치는 체다 치즈. 근데 이거 엄청 흘릴 것 같아.
응.
한 입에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응. 오씨.
어머, 계란 노른자가 쭉.
터졌다.
어때? 한 입에 들어가려나?
어, 안 돼.
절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한 입에? 햄버거 맞나?
응.
턱 빠지는 맛이다.
진짜 엄청난 수제버거 맛이다.
맛있어? 먹기가 너무 불편해.